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일 일요일 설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행자는 물질계의 일보다 내 마음속에 쌓여진 선과 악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물질계의 여러 가지 소소한 일보다 내 생각, 관념, 언어, 태도, 행동을 항상 자세히 살펴보고 긍정적인 생각과 바른 언어, 태도, 행동으로 바꿔야 합니다. 악의 단어를 행하지 않고 선을 행동하는 삶의 모습을 말합니다. 현세를 행복하게 살아가는 일도 중요하지만 수행자는 영원하고 영구한 윤회에 구속된 삶에서 벗어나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한 것임을 바르게 인식해야 합니다. 물질계에서 편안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사회적인 문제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내 마음가짐에 관심을 갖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나와 생활하고 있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내가 속한 직장 생활이나 장사나 사업에 더 많은 관심과 시간을 사용해야 삶이 편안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싶다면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거나 괴롭히면 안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가족과 주변 사람들보다 직장 생활이나 장사나 사업 쪽보다도 물질계의 소소한 일이나 사회적인 일에 더 관심을 가져서 마음속에 많은 악이 쌓여지기 때문에 삶이 불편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수행자는 물질계의 일이나 사회적인 문제를 비물질계인 영의 세계의 기준으로 분별해서 불편하지 않고 격절히 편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수행자는 윤회의 내용과 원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물질계의 대부분의 일을 아주 소소한 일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비물질계인 영의 세계나 윤회의 기준을 모르기 때문에 현세인 물질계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수많은 일에서도 한 걸음도 벗어나지 못합니다. 물질계는 욕계의 세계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속에 쌓여진 악으로 인해서 상식에서 벗어나는 수많은 일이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곳입니다. 현세의 정치적, 사회적 일에 깊은 관심을 가져서 도대체 내 삶에 무슨 도움이 되는가도 사색해야 합니다. 수행자는 물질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수행의 재료감으로 바라보고 적절히 편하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물질계에 구속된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내 마음을 정화시키고 성장시키는 고도의 참수행법을 부지런히 정진해야 합니다. 그래도 물질계의 흐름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합니다.